어, 지금 출발하면 한 네 시간 정도 걸리니까 휴게소 가서 뭐 먹고 가면 한 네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김택정 중고차입니다. 오늘은 부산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거리가 있다 보니 수원까지 직접 오시지 못하셔서 구매 대행을 요청하셔서 고객님 대신 차를 점검하러 나왔습니다. 일단 외관 먼저 한번 촬영해 드리겠습니다. 십구 년식이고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. 그래서 보증기간도 다 살아있고 굉장히 차는 훌륭한데 조금 탔다고 혹은 연식이 좋다고 차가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실내외를 한번 고객님 대신 보겠습니다. 보시면 여기 테일 램프도 이쁘게 들어갔고요. 그리고 등급이 지금 미니쿠페 중에서 가장 높은 하이 등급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휠도 가장 이쁜 휠 들어가 있고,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트레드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. 앞타이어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. 트렁크 한번 찍어드릴게요. 보면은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. 굉장히 깔끔하고요. 밑에 하부도 그냥 완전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뒤에 블랙박스 달려있고, 실내도 굉장히 깔끔해요. 뭐 시트의 오염이나 뭐 담배 냄새, 천장에 뭐 오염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고, 블랙박스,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. 그리고 이게 하이 등급부터 이 내비 center fascia가 좀 화면이 큰데 이렇게 화면도 굉장히 크고요. 실내외 굉장히 훌륭하고요. 차량 실주행은 제가 부산까지 직접 갖다 드릴 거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어제 내부 외부 촬영한 미니쿠페 오늘 부산으로 가기 전에 이제 시운행이랑 그리고 카센터 가서 리프트 뛰어서 하체 누유는 없는지, 보증기간이랑 뭐 연식, 주행거리 다 남고 좋아도 한번 확인하고 부산까지 출발할 예정입니다. 시운행 나왔습니다. 이제 시운행 중에 중점적으로 볼 것은 제동이 잘 되는지, 차량이 쏠리지는 않는지, 그리고 하체 소리가 나진 않는지, 미션 변속은 잘 되는지 확인을 할 거고, 일단 하체 소리를 들으려면 이런 이제 포장도로보다는 방지턱 혹은 비포장도로를 달려야 잘 들리기 때문에 방지턱 많은 곳으로 한번 왔습니다. 지금 방지턱 한번 넘어보겠습니다. 하체 소리는 크게 나는 게 없고, 그리고 고속주행은 지금 주간이라 차량이 너무 많아서 제가 부산 가는 길에 특이사항이 있으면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. 차량이 제동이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. 어, 브레이크도 아주 잘 잡히네요. 밀리는 거 없이.
좀 와보시면 깔끔하네요.
네.
하나도 없네, 위에가.
음, 누유 하나도 없는 거죠?
예, 깨끗하네요.
음, 다행이다.
예, 이게 더 흠이 없고
네.
깨끗하네요.
감사합니다.
예.
저 뒤에 보시면은 이제 조향장치 쪽도 뭐 이렇게 하나 수리한 거나 만진 적 흔적도 없고요. 없고 여기 물이 닿는 부분에만 이제 겉에만 살짝 녹이 스는데 이거는 전 차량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부서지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전반적으로 하체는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. 뭐 누유나 찍힌 거나 수리 흔적이나 전혀 없으니까 부산으로 차 갖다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이제 제가 어제 오늘 점검한 미니쿠페 차량 이제 퇴근하고 부산까지 직접 갖다 드릴 건데요. 어, 지금 출발하면 한 네 시간 정도 걸리니까 휴게소 가서 뭐 먹고 가면 한 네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그리고 타시다가 모르시는 거 있으면 매뉴얼 찾아보지 마시고요.
네.
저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.
아, 네네.
그럼 제가 이게 뭡니다 이렇게 알려드릴게요. 그게 훨씬 빨라요. 미니는 엔진룸을
네. <laughs>
아 그래요? 뭐 신차라 큰 건 없고요. 깔끔해요. 뭐 누유도 하나도 없고요. 하체 점검 하긴 했지만. 그리고 보면은 고객님 이런데 좀 기름 같은 거 있죠? 지금 제가 만지면 이거는 처음에 광택집에서 광택 낼 때 여기 기름으로 한번 싹 닦아줘요.
네네네.
물로 닦으면 고장 나니까 그 기름이에요 다.
어, 어, 네. 음,
뭐 그렇게 특이한 건 없어요. 제가 영상 찍은 그대로고. 그리고 이게 타신 일반 사람들 보면 아 미니다 미니쿠페다 그러는데 신형 타시거나 구형 타시는 분들은 딱 보면 아 신형이다 구형이다 알아요. 타이어, 타이어요?
타이어는, 어, 어, 이거는 얼마?
타이어 보시는 법, 보는 법 한번 알려드릴까요?
네, 네.
이렇게 보면 모르잖아요. 여기 제 여기 손 있는데 한번 넣어보세요. 여기 지금 제 여기 손 여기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세요.
음, 네, 네, 네. 네, 네, 네.
뭐 하나 걸리지 않아요? 그러니까 여기 틈, 틀에 넣어야 돼요. 넣, 여기 한번 넣어보세요.
어디? 어, 네.
뭐 있죠?
네, 네, 뭐 있어요.
그게 이 지면이랑 같아지면 교환하는 거예요. 근데 무조건 전륜이거나 모든 일반 차들은 앞에가 먼저 달아요.
아, 어디 만져봐. 어,
뒤에, 뒤에 한번 똑같이 만져보세요. 그럼 뒤가 좀 더 많이 남았을 거예요.
그럼 뒤에, 어,
그쵸?
응, 네.
좀 더 깊죠?
어, 네, 네.
어, 그쵸? 타이어는 다 그 마모도 체크하는 게 있어서 걔랑 똑같아지면 교환하시면 되시고, 만약에 찢어지거나 빵꾸가 났어요.
음, 네.
그럼 떼워서 타면 돼요. 근데 이 측면이 빵꾸가 나거나 찢어지면 위험해서 교환을 해야 되고요.
음,
이 지면이 빵꾸가 나면은 그냥 떼워서 타도 돼요.
네.
주변 신발보다 싼 타이어 가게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노란데. 그런데 가셔서 이렇게 점검 받으시면 돼요.
네.
저희가 막 방지턱도 넘어보고 브레이크도 잡아보고 속도도 올려보고 다 큰 이상 없어요.
네. 음, 음,
그리고 추후에 뭐 문제가 있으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.
음, 네네네.
멀리 있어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. 네, 계약서 사인만 해주시고, 제가 설명 저번에 드렸잖아요.
아, 네네. 네네네.
사인 해주시고.
딜러님이 잘 해주셔가지고 싸게 좋은 차 산 것 같고 다음에도 꼭 살게요. <laughs> 바꾸게 되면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